자, 다음 봅니다. 이번에는 원. 자, 잘 봐봐. X, y가 뭐로 바뀌었어? X 빼기 y, x 더하기 1로 바뀌었죠. 됐어? 오케이. 적어야겠죠? 계속 연습. 이거는 뭐야? 얘는 그렇지, 이건 점이죠.
점.
이건 점이다. 점이죠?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1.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됐지? 자, 이거 있는데, 자, 뭐야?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이것이 이 원이 어디로 옮겨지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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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진대. 됐어? 야, 이거 원이 옮겨지면 뭐는 안 변해? 뭐는 안 변하죠? 똑같이 이동하면 뭐는 안 변해. 원에서 핵심은 두 가지지. 뭐하고 뭐야?
중,
그렇죠. 반지름하고 중심. 맞지? 반지름하고 중심이고, 그럼 옮겼을 때 안 변하는 건 당연히 뭐야?
반지름.
반지름은 그대로겠죠. 똑같이 이동하는 거니까. 중심만 바뀔 거고. 이거 그대로 할 수 있지? X
마이너스 2x
제곱 Y
마이너스 3.
제곱 넘기면 빼기 A고, 이거 제곱한 거 적으라고 했고, 제곱한 거 적으라고 했고, 됐지? 그럼 이게 되게 16이니까 이것도 뭐 돼야 돼? 16이 돼야겠죠? 그럼 이게 두 개 13이니까 4, A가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4.
마 3이다. 이렇게 되겠죠? 됐어. 됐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죠? 중심이 2,3이지. 그냥 점으로 해볼게요. 중심이 2,3이니까 얘를 갖다가 어떻게 평행이동해야 돼? 마이너스 5랑 1만큼 평행이동해야 되잖아. 맞지? 그럼 맞잖아. 그럼 얘를 갖다 이거는 도형이 아니지. 얘는 도형이지만 이거는 도형이 아니지. 두 가지로 풀어볼게요. 그럼 이걸 갖다가 점처럼 평행이동하면 마이너스 5만큼이니까 뭐로 바뀌어?
마이너스
3, y축으로 1만큼 뭐로 바뀌어? 4로 바뀌지. 그러면 두 개 비교하면 되죠. 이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b니까 이 마이너스 b잖아. 중심 좌표가. 그럼 당연히 b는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4가 돼야겠지. 됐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자, 바로 x축으로 마이너스 x축으로 지금 얼마만큼이야? 마이너스 5만큼이잖아. 그럼 여기 이대로 하려면 이거는 도형이니까 x 대신에 뭐 넣어야 돼, 무경아?
5. X 대신에 x 플러스 5를 넣는다. 5를 넣는 게 아니라 x 플러스 5. 알겠어? 그럼 여기다가 x 플러스 5를 넣으라고. 여기에다가 도형일 때는 부호를 바꿔서 대입한다. X 플러스 5를 넣으라고. 얘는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 했으니까. 그러니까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 했으니까 얘는 요 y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돼? Y 대신에 y 마이너스 1이 들어가야 된다. 그럼 여기다 x 플러스 5 넣으면 뭐로 바뀌어? X 플러스 3의 제곱으로 바뀌죠? 똑같이 봐봐. 그 다음에 여기다 y 빼기 1 넣으면 어떻게 돼? Y 마이너스 4가 되잖아, 맞지? 그럼 b가 또 마이너스 4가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을 구하셔도 된다. 정리.